저는 그러면 어떡하죠? 막힌 건 아니고. <laughs> 했는데 너무 잘 됐잖아. 머리를 하고. 오늘은 주말이고요. 귀에서 후광이 아주. 알바를 가려고 하는데 한 10분 정도 남았어요. 나갈 때까지. 아, 설거지를 할까? 설거지를 아직 못했거든요. 가능할 것 같아. 아무튼 알바 끝나고 오늘은 영화를 보러 갈까. 야당이 나왔잖아요. 그게 그렇게 재밌다고 하길래 그걸 한번 보러 갈까 고민 중에 있습니다. 얼른 설거지를 해볼게요. 저는 집에 왔고요. 조금 늦은 시간이라서 밥을 얼른 먹어보도록 할게요. 아직 저녁을 안 먹어서 그래놀라에 요거트에 바나나까지 넣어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야당 영화를 보고 왔는데 약간 재밌었어요. 엄청 재밌었는데 마약 관련 얘기란 말이죠. 뭔가 그 느낌이 범죄도시랑 계속 겹치는 느낌이 나긴 했는데 재밌었습니다. 뒤에서 아저씨 둘이 와서 보시는 것 같은데 계속 제 의자 뒤로 발로 차고 그래서 계속 쳐다봤는데도 이 아저씨들이 못 알아들으시더라고요. 영화 보는데 계속 그렇게 뒤에서 안마의자식으로 하시면 제가 화가 날까요? 안 날까요? 나죠? 나요? 안 나요? 잘 보고 왔고요. 밥을 얼른 먹어볼게요. 밑에 요거트가 깔려 있고요. 이렇게 저녁 먹겠습니다.
오늘이 일요일이란 말이죠. 알바를 하고 왔는데 오늘 진짜 바빴어요. 토하는 줄 알았어 진짜. 오늘은 왜 바빴냐면 레시피를 못 외워서 막 물어보고 막 이런 바쁨이 아니라 어떤 고객님은 자기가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했는데 적립화면이 안 뜬다 그러시고, 제가 MD 상품이 진열되어 있는 거를 모르고 있었는데 그 MD 상품 달라고 하시는 분도 있어가지고 좀 애를 먹었고, 오늘 주문이 엄청 많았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이 아메리카노 2잔을 시키셨는데 20분 이상 걸릴 것 같다고 듣자마자 반품을 하시겠다고 환불해달라고 하시고, 배달을 시키신 분 중에 한 분은 또 품절이 된 거예요. 저희 매장에 어떤 디저트가. 그래서 그 디저트 바꾸는 거 전화 받으시느라 또 한 분은 하시고, 배달은 이만큼 밀려있고 음료 만들고 있는 사람 저밖에 없고 다른 분들 다 응대하고 계시고, 저는 그러면 어떡하죠? 어떡하긴 어떻게 만들어야죠. 근데 만들었는데 모르겠어요. 너무 바빴어 진짜. 그래서 저 토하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그리고 제가 장을 봐왔는데요. 짜잔! 두부 하나, 굴소스 하나, 오이 2개, 부추, 그다음에 두부 하나 더 이렇게 사가지고 왔습니다. 오랜만에 또 집밥 메뉴들이 유튜브에 뜨길래 또 만들어 먹어보자 하고 사왔고요. 아, 오늘 영화 볼 때 그 아저씨 두 분만 뒤에서 그렇게 안 찼으면 정말 좋은 영화 시간이 됐을 것 같은데, 근데 너무 화가 나서 그래서 계속 발로 차고 막 그 끼기끼기 거리는 거 있죠. 바닥이랑 신발이랑 그 마찰 소리 때문에 그 끼기끼기 소리도 계속 내시고 뒤에서 막 아, 마약이네 마약이네 이러면서 혼잣말을 너무 크게 하시는 거예요. 진짜 제발 나가시라고 소리 지르고 싶었어. 이 두부는 제가 본 거는 명란 오이 참치 두부 비빔밥이었거든요. 저는 명란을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서 그냥 오이 참치 비빔밥에 밥을 두부로 대체하면 더 맛있을 것 같아서 한번 사봤고, 부추는 몸을 따뜻하게 하는 게 있다고 자꾸 엄마가 사라고 해가지고 <laughs> 부추로 또 비빔밥을 해 먹을 수가 있어요. 양념장이 되게 맛깔난 양념장이 하나가 있거든요. 그거를 좀 이번 주 내에 좀 해 먹어보고자. 이 정도 양이면 한 3일은 먹을 수 있을, 그러니까 3끼? 4끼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사봤고, 아, 오늘 점심에 볶음밥을 먹었거든요. 근데 딱 떨어졌더라고요, 굴소스가. 그래서 이거 하나 샀고, 오이는 집에 참치가 있는데 제가 참치를 이 오이 참치 비빔밥 먹을 때만 먹거든요. 그래서 오이가 없으니까 참치가 썩어가고 있길래, 물론 썩진 않지만 그래서 오이라도 사왔습니다. 스마일! 오늘은 오이 참치 비빔밥 먹을 겁니다.
너의 소프트한 네 사이즈 불안할 나 다시 태어나도 you 걸. 난 사랑에 빠져.
오늘은 월요일이고요. 수업 가기까지 한 20분 정도 남았는데 준비가 다 끝나서 농땡이 피고 있고요. 오늘 아침부터, 아침이 아니지, 어제 저녁부터 변기가 막힌 건 아니고 <laughs> 레버가 고장이 나가지고 그 레버가 이렇게 꾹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레버가 헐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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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거예요. 아, 어제 밤부터 아저씨를 불러야 되는데 내일 아침에 언제 부르지? 점심시간에 부르자니 좀 죄송하고, 그러면은 학교 갔다가 오늘 좀 할 일이 많아서 학회실에 있으려고 했는데 바로 집에 와서 아저씨를 불러야 하나? 했는데, 그래서 제가 챗GPT를 이용해봤거든요. 제 상황을 이렇게 적고 변기 레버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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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 것 같은데 어떻게 될까? 라고 물어보면 걔가 이렇게 쫘라락 다 얘기해줘요. 그러면 걔 막 하는 말대로 이렇게 움직이고 뭐 이렇게 내리고 했더니 뭐 시원찮긴 하지만 그래도 레버가 잘 작동이 돼가지고 그렇게 우선은 일단은 우선은 그렇게 해결을 하고 했습니다. <laughs> 여러분도 생활에 뭔가 이상이 있으면 챗GPT를 활용해보세요. 그리고 오늘 요즘 그 염증성 여드름이 많이 나가지고 학교 끝나고 약국도 갔다가 집에 와서 전공 관련 과제를 계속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 체육대회 연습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네. 아무튼 그럴 것 같아요. 저는 수업 듣고 집에 왔고요. 내일 모레쯤에 이제 논문 발표 관련해서 아침에 스터디? 약간 사전 안내? 그런 게 있어가지고 그 전에 이제 논문 쫙 읽어보고 대본이나 PPT 같은 거 구상 좀 해놓고 체육대회 도와주러 가기 전에 해보려고 합니다. 지금 5시가 거의 다 됐는데 한 5시 반쯤에 밥을 먹고 체육대회 도와주러 갔다가 약국을 갔다가 살 거 사고 돌아와서 계속해서 이 작업을 할 것 같아요. 선배 언니가 이거 자료를 몇 개 준 게 있어서 그거 보면서 좀 참고해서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제가 조장이거든요? 제가 하고 싶다 하고 꼭 조장을 하고 싶다고 하긴 했는데 이제 논문을 발표하면 저희가 intro, M&M, result 뭐 이런 식으로 발표를 한단 말이죠. 제가 조장을 먼저 하고 싶다고도 했고 인트로 부분을 먼저 하고 싶다고도 얘기를 했어요. 인트로가 발표가 30분이라고 치면 거의 15분을 차지하는 부분이거든요.
뭐 저는 발표를 하는 게 좋으니까 발표를 오래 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인트로를 한 언니가 인트로 되게 재밌다라고 말해줘가지고 인트로를 하고 싶다고 얘기를 했는데, 저희 조 분위기가 그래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걱정을 안 하다가 점점 제가 뭐 말을 하면은, 예를 들어서 PPT 템플릿을 오늘 제가 고르려고 몇 개를 이렇게 찾아가지고 보내드렸거든요. 뭐 5개 중에서 어느 게 괜찮은지 알려달라 이러니까 5개 중에서 한 분이 이제 아, 저는 1번이 깔끔하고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얘기를 하셨어요. 아, 뭐 그럴 수 있죠. 고른 거니까. 아, 그러시구나 이랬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분도 똑같은 이유로 괜찮다고 하시는 거예요. 이게 맞는 건가? 진짜 그게 마음에 드셨나? 아니면 그냥 보기도 귀찮아서 그냥 아, 저도 첫 번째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라고 말씀을 하신 건지 살짝 의문이 들지만 아무튼 그랬어요. 조장 막 가위바위보로 정해가지고 하고 싶지도 않은 사람이 맡으면 그 팀이 굴러가는 게 되게 힘들거든요. 그래서 오히려 하고 싶은 사람이, 의욕이 넘치는 사람이 하는 게 맞겠다 싶어서 제가 하기로 했고요. 그래서 이왕 맡은 거 열심히 해보자. 그냥 저한테 발표만 맡겨주셨으면 좋겠다. 아, 그리고 여러분 마케도 브라우니 아세요? 이거 제가 시험 기간에 같이 공부하던 언니가 줘서 먹었던 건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믿을 수 없게 맛있어. 제가 브라우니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존맛이니까 꼭 먹어보세요. 아니면 사서 저 주세요. 일루수가 누구야? 이루수가 뭐야? 삼루수가 몰라.
일루수가 누구야?
그래.
<laughs> 당근이지.
내가 누구한테 던진다고? 당근이지. 그럼 일루수가 당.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87K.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너 그거 봤어? 그 애기가 이거 부르는데 아빠가 그래서 누가 자꾸 독도를 우리 땅이라고 한다고? 이랬는데 애기가 그누가.
<laughs> 아, 레전드. <laughs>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독도는 리 우리 땅!
우겨도 우 땅. 그누가 자꾸 지네 땅이래.
<laughs> 아, 그누?
어, <laughs>
그누. 에, 성지훈 뭐해? 에, 뭐해?
성지호 탈락!
똑바로 안 해! 뭐해? 야, 성지훈 뭐해?
삐약삐약거리네.
삐약! <laughs> 지금 슬전생 보는 중. 이어폰 끼고 그리고 배고파서 컵누들 먹는 내가 싫다. 하지만 배고프면 잠이 안 오기 때문에 먹어야 한다. 오늘은 부추 참치 비빔밥. 양이 좀 많아 보이는데 많아요. <laughs>
생각보다 반응이 좋네. 그럼 세 번 할까? 오늘 수술방 priority가 석송님 교수님.
오늘 저녁 6시에 저희 체육대회 예선이 있거든요. 그래서 피구랑 축구 응원하러 갈 때 이제 이 과 티를 맞춰 입고 오자 이래가지고 오늘 이거 입고 갈 겁니다. 지금 11시 반 수업인데 17분이거든요. 대충 걸어가면 맞을 것 같아요. 머리도 다 못하고 가서 아마 이따가는 묵지 않을까. 머리에 볼륨이 하나도 없죠? 지금은 수업 끝나고 왔고 집에 와서 가방 놓고 이제 곧 있을 피구 예선 경기에 응원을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제가 알바 갔다 와서 인공눈물이랑 틴트를 다 잊어먹었나 봐요. 아무리 찾아도 없네. 그래서 아무튼 우선 응원을 하러 가보려고 합니다. 그 전에 약국 가서 인공눈물이랑 여드름 약 좀 사고 가려고요. 한 20분 정도 남았는데 친구랑 만나기까지 그 사이에 후딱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피구 우리 과가 1등한다. 매번 그랬지만 파이팅! 진짜?
절로 나가야 돼. 일단 나가서 봐볼까?
오늘의 각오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20분 안에 끝내준다. 벌써?
<laughs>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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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하나 둘 화이팅! 하나 둘 셋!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안녕 여러분. 저는 체육대회 응원 다 해주고 지금 집에 왔고요. 배가 너무 고파서 황급히 밥을 먹고 있습니다. 지금 7시 반이고요. 오늘 피구랑 축구를 했는데 우선 둘 다 이겼어요. 피구는 3판 2선승이었는데 두 판을 저희가 먼저 이겨서 이겼고요. 축구는 2대 0으로 이긴 것 같아요. 제가 꽹과리 담당이어서 치느라 영상을 찍은 건 없지만 아무튼 멋진 경기였습니다. 아무튼 밥솥도 샀고요. 물 먹는 아마 또 8개를 시켰습니다. 이제 곧 장마고 막 요즘 비도 많이 오고 원룸이다 보니까 화장실 습기도 잘 환기가 안 될 때도 있고 제가 잘 때 목이 너무 아파서 빨래를 널어놓고 잔단 말이에요. 그러면 자연스레 옷장에도 습기가 들어가잖아요. 곰팡이 설까봐 얼른 이걸로 밥 해먹고 싶다. 재밌을 것 같아. 주걱도 귀여워. 이만해. <laughs> 9시 2분이고요. 저희 아침에 8시쯤에 만나서 논문 관련 전공 발표 관련해서 스터디 하고 왔고요. 9시 반에 수업 시작이라 그거 지금 과방에서 기다리려고 왔습니다. 확실히 제가 인트로 부분을 맡았는데 인트로만 아니까 결과 부분을 잘 모르겠고 나중에 모르면 교수님한테 질의응답 받을 때도 대답을 아예 못할 것 같아서 그거 관련해서 공부를 좀 많이 해놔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교수님이 지금 전공 관련 내용 말고도 1, 2학년 때 배웠던 전공 내용 관련해서도 질문을 하신다고 하셔가지고 망했어요. 미쳤어. 다음 주 수요일에 또 뵙기로 했습니다.
부끄러운데? 마스크 되게. <laughs> 여기서 차마 말할 순 없습니다.
저는 농구 응원하러 갔다가 집에 왔고요. 목이 너무 마르고 너무 더워가지고 빽다방 소프트 아이스크림에다가 펄 추가를 했어요. 이게 완전 맛돌이 조합이라고 해서 한번 먹었는데 만족! 오늘 쌩얼이라 마스크까지 쓰고 왔더니 얼굴이 너무 더워가지고 혼났지 뭐예요. 농구는 아쉽게도 졌습니다. 초반에 이기다가 막판에 역전돼서 졌는데 이제 농구가 짐으로 인해서 계주나 줄다리기래, 줄넘기 등을 잘 해야 하는 상황에 이르렀다.
저희가 이렇게 체육대회 목매는 이유가 교수님들이 엄청 pressure를 주세요. 교수님들이 엄청 관심이 많으시거든요, 체육대회에. 그래서 막 우승을 못하면 그 뒤풀이가 완전 초상집이에요. 그걸 제가 1학년 때인가 경험을 했거든요. <gasps> 다시 느끼고 싶지 않아. 제가 헌혈이 너무 해보고 싶은데 지금 헌혈 차가 와 있거든요? 학식당 앞에? 근데 농구 응원해야 돼가지고 못 갔단 말이에요. 지금 이거 다 먹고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이 지금 충동적으로 드는데 제 친구는 피 뽑다가 이렇게 하라고 한대요. 근데 이게 안 돼가지고 바로 뺐대요. <laughs> 나약한 친구. 헌혈을 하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먹다가 갑자기 생각이 났는데 우선 오늘은 부추, 계란, 밥, 두부 넣은 거랑 오징어 젓갈, 멸치, 그리고 애사비까지 먹겠습니다. 제가 오늘 헌혈을 하고 왔잖아요. 그래서 조금 밥을 계속 요플레, 바나나 이렇게만 먹다가 오늘은 식사다운 식사를 해볼 겁니다.
곡이었고 원래는요 제가 진짜 큰 맘 먹고 경복궁 한복데이트 뻔했어요. 이따 봐요.
아니 저 첫 밥 했는데 너무 잘 됐잖아. 미쳤는데? 어? 아닌가? 아니야 잘 됐... 아닌가? 아니야 잘 됐어. 헉, 돌았는데? 꼬슬꼬슬? 헐, 너무 잘 됐죠? 미쳤다. 이래서 다들 밥 해 먹는군요. 지금 시간은 3시고요. 3시 반에 수업이 하나 있어서 그거 갔다가 오늘은 체육대회 발야구 예선이 있어서 그 예선 응원하러 갔다가 저녁에 약속이 있어서 그거 갈 것 같습니다. 오늘이 벌써 목요일인데 저희가 다음 주에 전공 발표 초안을 만들어서 조교님께 갖다 드리기로 했거든요. 근데 그걸 제가 지금 아버지가 아무것도 안 해가지고 아마 이번 주 주말은 알바랑 과제 밀린 것들 하면서 지내지 않을까 싶고.
그러니까 사람들은 2차 세계대전부터 석유, 전기, 중화학공업을.
We've been living in sin so long, all the feels are gone. Fella stopped me on the street last night, said everything's alright. Roller coaster, make it through the day upright. It seems your meal ticket is gone, but life goes on. I could never imagine something better. Yeah, right. Now you.